여러분, 이게 기본형입니다. 무쏘 스포츠 와일드. 너무나 가성비가 좋은 합리적인 트림입니다. 기본형이지만 어드벤처 패키지를 넣음으로 인해서 거의 사실상 풀옵션과 외형 차이가 없어요. 거기다가 제가 늘 강조드리는 하체 교과서 세팅, 그리고 적재함 튜닝이 만났더니 이 차가 이렇게 멋지게 바뀌었습니다. 정말 합리적으로, 정말 만족감이 좋게 픽업트럭 그 본연의 임무에 딱 충실한, 과도한 옵션 없이 정말 합리적으로 추구해 주신 차량입니다. 이분께서는 심플한 걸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이 단 롤 바보다는 딱 일 단으로 심플하게, 이 롤 바의 필요성에는 공감하나 어, 이 단까지는 필요 없다. 그래서 마침 신형으로 바뀌었거든요. 근데 이제 구형 재고가 하나 남아있길래 요걸로 작업을 도와드렸어요. 그랬더니 야, 어떠세요? 깔끔하죠? 사람마다 취향에 맞게 적재함 쪽을 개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너무나 방수성이 좋고 튼튼한, 고장이 날 일이 없는 레트로 커버까지. 픽업 느낌이 정말 지금 당장이라도 어떤 일을 하더라도 다 해낼 수 있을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모습 같습니다. 제가 엊그저께 이제 이륜차를 간만에 타고 이번에 폭설 내렸지 않습니까? 그 폭설길을 지나가면서 너무나 고생을 했어요. 이륜이란 게 이런 느낌이구나. 간만에 또 이제 서민 체험을 좀 해봤더니 아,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느낍니다. 야, 진짜 이 겨울에 눈길에는 이 파트타임 사륜만한 게 없다. 정말 너무나 편하게 다니다가 이제는 그냥 평범하게 다녀봤더니 너무 힘든 거예요. 사람이 그래서 간사한 겁니다. 있다가 없으면은 한번 좋은 거에 익숙해지면은 눈이 낮아지질 않아요. 지금은 이제 눈이 다 녹았어요. 어쨌든 이 겨울을 앞두고 이 차주분께서는 기존의 산타페 이제 구형 모델 씨엠을 타셨는데 아마 너무나 만족하시고 타실 것 같습니다. 특히 눈길에 진짜 자신감 있게 뚫고 가는 그 모습, 저는 벌써 머릿속에 그려집니다. 아마 그런 걸 한 번이라도 경험해 보신 분은 이 맛을 헤어나오지 못하세요. 겨울만 되면은 이 차가 자랑스러워지는 겁니다.
드디어 겨울입니다. 어, 렉스턴이나 무쏘한테 너무나 좋은 계절이죠. 이 파트타임 사륜구동 안 겪어보신 분들은 모릅니다. 사람들은 그 에이더블유디도 같은 사륜이라고 믿어요. 근데 사실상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시판되는 에이더블유디가 들어간 모델들은 물론 겨울에 좋긴 좋아요. 그런데 눈길을 주파하거나 그런 용도의 사륜보다는 약간 주행 안정성에 염두를 둔 그런 사륜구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상 오프로드, 진흙, 뻘밭, 이런 험한 지형, 눈길 이런 데를 주파하는 데는 사실 파트타임만 한 게 없습니다. 이거는 몰아보시면 알아요. 그리고 거기다가 플러스 이렇게 커다란 all-terrain 타이어 이런 것들이 끼워져 있다고 한다면은 더더욱 든든하겠죠. 아마 이번에 폭설 내렸을 때 파트타임 사륜 타시는 분들의 심리는 저랑 비슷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저분들 어떻게 타고 다니냐. <laughs> 이게 겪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참 좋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바야흐로 케이지엠의 계절이 왔다. 어, 제가 겨울 때마다 이렇게 폭설 관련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어, 이번에는 바빠가지고 제가 스케줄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제가 이렇게 틈틈이 주행 관련된 영상을 올려드릴까요? 정말 좋습니다. 겨울철에는. 방금 전에 최근에 단종된 모하비 더 마스터가 지나갔단 말이에요. 그 차를 보면서 제가 드는 생각, 사실 그 차 타시는 분들은 거의 오천 후반, 거의 육천 초반 이렇게 구매를 하셨어요. 신차로. 그리고 삼천 씨씨다 보니까 세금도 상당히 세요. 일 년에 돈 백만 원 돼요. 그리고 기름도 꽤 많이 먹는 편이에요. 디젤이지만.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보세요. 튜닝비까지 다 포함해서 사천이 채 안 돼요. 적재함까지 다 포함해서. 그리고 세금이 싸요. 취등록비가 싸요. 반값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나중에 기름값이나 이런 것까지 포함하게 된다면, 세금까지 포함하게 되면 거의 반값은 맞아요. 유지비까지 포함시키면. 근데 이 차가 더 커요. 이 차가 더 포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맛이 있어요. 이 픽업 트럭이 특히 이 무쏘 스포츠나 무쏘칸을 상당히 합리적으로 구매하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가성비는 다른 차가 가히 따라올 수가 없어요. 유지비까지 포함해서. 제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똑같아요. 험지 주파 능력, 성능도 이 차가 생각보다 좋거든요. 타보시면은 오, 잘 나가는데? 지금 보세요. 그리고 연비 지금 막혀요. 지금 토요일날 오전이에요. 국도 좀 타고 오다가 지금 이제 막히는 구간 접어들었어요. 아마도 목적지에 도착할 때쯤이면 십이, 십삼은 되지 않을까. 꽤 막힐 것 같아요. 디젤로. 그런 거니까 휘발유에다가는 뭐 한 육, 칠 퍼센트 정도를 더 연비를 가산점을 주면 되겠죠. 휘발유 대비해서는. 그런 부분을 생각하면은 어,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그리고 세금 낼 때 너무 행복하죠. 그리고 지금 이 차의 일, 이 열 좌석은 생각보다 넉넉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픽업 트럭이 이제는 승용의 영역까지 들어왔다. 미국 보세요. 사람들이 승용차로 전부 다 픽업 트럭을 사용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제 우리나라도 점점점 픽업 트럭의 그 비중이 올라가고 있다. 옛날에는 공사장 현장에 있는 차, 노가다 차 약간 이런 악명을 가졌을 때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문화가 바뀌었어요. 이제는 이 차가 레저용 차입니다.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승용으로도 손색이 없는, 유지비까지 너무나 저렴한 최고죠. 특히 사업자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이만한 차가 없어요. 사업자가 아니라 하더라도 진짜 이만한 차가 없죠. 하체 튜닝을 너무나 강조드린 이유가 그거예요. 이 차는 지금 튜닝비 포함해서 사천이 안 되는 가격으로 구매했지만 거의 두 배에 육박하는 해외 수입 픽업 트럭에 비해서 크게 부족하거나 그런 부분이 보이지가 않아요. 너무나 합리적인 거죠. 이거는 차주분도 이 영상을 나중에 보시겠지만 아마 타시면서 아 그래 그래 맞아 맞장구를 치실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너무 편하네요. 이 차는 이제 기본형 트림이다 보니까 반자율 주행이나 차선 유지 보조 같은 기능은 안 들어가 있어요. 근데 오히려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필요 없다고 느끼실 수도 있고 합리성을 중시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는 이 와일드 트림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신형이 나오면은 기본형의 가성비가 과연 좋을 수 있을까 좀 걱정이긴 해요. 좀 잘 나왔으면 좋겠고, 어쨌든 지금 이 차는 가격 대비 상품성이 너무 좋다. 거의 다 와갑니다. 보세요. 나름 밀리는 길 갔는데 이런 연비가 나옵니다. 이런 유지비가 나와요. 교과서 튜닝을 통해서 이 개선된 승차감이 완전히는 아니지만 아, 이 정도면 에스유브이다 라고 충분히 얘기할 만한 그런 좋은 승차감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이 차를 타시는 분들은 만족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도로가 좀 안 좋은 곳에 계시거나 그런 데를 좀 주로 찾아다니는 편이다, 아니면 여태까지 그래 본 적은 없지만 이 차를 사가지고 그런 뭔가 모험적인 운전도 한번 해보고 싶다. 사람이 인생을 너무 재미없게 살 수는 없잖아요. 조금 더 나도 남들 해보는 거 매니아처럼은 아니더라도 좀 흉내라도 내면서 한번 해보자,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는 에스유브이를 보실 게 아니라 이런 차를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정말 괜찮다라는 추천을 적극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차가 많이 비싸요. 스포티지 투싼도 적당히 좀 가격 주면 사천만 원 돈입니다. 요새는 시대가 그렇게 바뀌었어요. 근데 이 차가 사륜구동 완벽한 머신이 사천이에요. 튜닝비 다 포함해서. 그리고 만약 사업자 같은 경우는 부가세 환급까지 돼요. 대박 아닌가요 진짜? 너무 만족하실 것 같은데. 왜냐면은 <laughs> 요즘 차값 진짜 비싸요. 이분이 싼타페 타셨잖아요. 요즘 싼타페 살려 그러면은 옵션 뭐니 뭐 넣고 보면 오천만 원 돈이에요. 말이 되냐고요. 이 차가 지금 이렇다고요. 이 큰 차가, 이 멋있고 우람한 차가, 남들이 우아하고 부러워할 만한 차가 이 가격이면 할 수 있어요. 만족도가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불가능합니다. 차주분 축하드립니다. 차 진짜 너무 좋아요. 멋진 카라이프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보세요. 다 왔어요.